28, 29, 30 요 문항 3개 먼저 볼까요?
네.
아, 28번이 질문이 없었나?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럼 28, 29, 30 후딱 가보죠. 자, fx라는 함수 fx가 sin x에 cosine x 곱하고 다시 e에 a sin x승 더하기 b cosine x승. 자, 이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두 실수, 서로 다른 두 실수 a, b의 순서쌍에 대해서 a-b의 최소를 찾으라. 가조건이 너무 좋죠. A, b가 0이다. 이렇게만 봤을 때는 매우 힘들어 보였는데 a, b가 0이라는 말은 첫 번째 a가 0일 때 b가 얼마가 아닌 거?
0
0이 아닌 걸 봐야 된다, 그치? 서로 다른 두 실수라서 원래 a 또는 a가 0이다 또는 그냥 b가 0이다라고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a가 0일 때 또는 b가 0일 때 이렇게 보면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실수이기 때문에 a가 0이라면 b는 0이 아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b가 0이라면 a도 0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그치? 조건이 연계돼서 나오는 거다, 그죠? 그럼 a가 0일 때, 그 다음에 b가 0일 때에 따라서 자, 나 조건이 지금 성립해야 되는데 0에서 2분의 파이까지의 fx dx를 했을 때 이 정적분 결과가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1에 다시 마이너스 2e의 a 플러스 b승으로 나와야 된다. 여기까지 된 거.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는 어차피 a에 하나에 얼마를 넣을 거니까 0을 집어넣을 거니까 생각보다 정적분의 식이 간단해진다 라는 얘기인 거. 그럼 a가 0일 때 먼저 봅시다. A가 0일 때를 보면 함수 fx는 sin x 곱하기 cosine x에 다 다시 곱하기 2에 a에 0 집어넣으면 b cosine x 승이 생기고, 됐니? 이걸 이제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정적분하겠다?
0에서 5
0에서 그치, 2분의 파이까지. 그럼 이거 정적분하려고 하는데 누가 봐도 일단 무슨 적분이 먼저 시작돼야 돼?
0 4
치환 적분이 먼저 시작돼야겠다. 그쵸? 그리고 a에 0 집어넣으면 우변의 정적분 결과는 b제곱분의 1 마이너스 2e의 b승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누구를 치환할까요? 코사인 x를 t로 치환할 수밖에 없는 상태다.
코사인
그치? 자, 그럼 마이너스 sin x dx가 dt가 되는 거고, 그럼 integral에 0 넣으면서 적분 구간은 1부터 2분의 파이 넣으면서 0까지고 마이너스 뽑아내고요. 그럼 sin x dx는 dt가 됐고 코사인은 이제 t가 들어갈 거니까 te의 bt승 마이너스 그대로 dt 이렇게 되겠네. 가능? 자, 마이너스 구간에 흡수시켜주면서 0에서 1까지의 te의 bt승의 dt 이렇게 잡아주면 될 거고, 그럼 이 정적분만 하면 되고 여기서 다시 무슨 적분이 들어가야 되지?
부분적분이 들어가주면 되는 거다. 그치? 자, 도표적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한 번만 하면 되는 거니까 부분적분 하면 되고.
네.
뭐 할까? 도표적분 할까 그냥? 그냥 부분적분 하자. 그래. 그러면 얘가 적분을 함수니까 b분의 1에 e의 bt승이 될 거고 그거의 prime이라고 보면 된다. 그쵸? 그대로 적는 건 두 개 곱한 거니까 그럼 얘는 integral의 t에 b분의 1에 e의 bt승에 대해서 0에서 1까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integral에 prime 옮겨가면서 얘 없어질 거니까 0에서 1까지의 b분의 1의 bt승의 dt 된다. 이렇게까지 가능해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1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서 계산하면 되는 거다. 그치? 자, 1, 1 다 집어넣으면 먼저 b분의 1에 e의 b승이 생기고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t가 어차피 0 될 거니까 계산할 거 없이 빵이 될 거고 그럼 요거 적분하게 되면 다시 b 내려올 거니까 자, b제곱분의 1에 자, e의 bt승에 대해서 어차피 얘는 상수니까 꺼내주고요. 0에서 1까지고 마이너스 주게 되면 자, 1 넣고 0 집어넣으면 e의 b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여기 b제곱분의 1 마이너스 버전 곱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b제곱분의 e의 b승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대로 얘의 정적분의 결과가 오른쪽에 있는 이 b제곱분의 1 마이너스 2e의 b승이랑 어때야 한다? 같아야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정리합시다. 그럼 여기에서 e의 b승, e의 b승의 계수는 묶이면서 e의 b승에 그대로 b분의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1이 생기고 상수항 플러스 1이 남는다는 얘기가 되겠네. 그럼 얘랑 얘랑 똑같대. 자, 그럼 이 둘이 같으려면 e의 b승의 계수는 무리수니까 이 마이너스 2랑 얘가 서로 어때야 되면서? 같아야 되면서 그 다음에 여기는 상수항 1이랑 b제곱분의 1 서로 어떤 값이 되도록? 같은 값이 되도록 하면 되는데 뭐야, 여기 1이 아니라 플러스 b제곱분의 1이지? 뭐 이상하더라. 여기가 플러스 b제곱분의 1인 거죠. B제곱분의 1 안 곱했어. 됐니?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서 플러스 b제곱분의 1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어차피 항등관계니까 둘이 같아지면서 없어질 거고 그럼 이 밑줄 치는 식이 곧 무슨 2가 되어야 한다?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b분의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1 다시 마이너스 2가 얘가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항등관계 풀면 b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b제곱 곱하면서 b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b제곱이 될 거고 우변 넘어가게 되면 2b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0이기 때문에 자, 1, 2 주고 1 마이너스 1 주면 되면서 자, b값은 마이너스 1로 가능하거나 몇 분의 몇으로 가능하냐면 2분의 1로 가능합니다. 근데 이 2를 이제 b가 얼마일 때도 해야 돼?
0.
0일 때도 해야 되네. 근데 b에 0을 넣잖아? 또 무슨 적분이 들어갈 거고? 치환적분이 들어갈 거고 치환적분하고 나면 결론적으로 이 똑같은 정적분이 생겨요.
똑같은 정적분이 생기면서 b 대신에 뭐가 들어가게 되냐면 a가 들어가게 돼. 이해했니? 그럼 b 대신에 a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a도 뭐 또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1 또는 2분의 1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 그럼 b가 이렇게 될 때는 a는 0이었고 a가 이렇게 될 때는 b가 0인 걸 보는 거니까 우린 지금 a에서 b를 뺐을 때 최소값을 구하니까 b는 클수록 좋고 a는 작을수록 좋다. 그치? 그냥 뭐 따져봅시다. a에서 b 뺐을 때 최소되는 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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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을 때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최소가 될 수 있고 a에서 b 뺐을 때 여기 최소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 빼기 0이랑 2분의 1 빼기 0이니까 여기서는 a 빼기 b의 최소가 마이너스 1 될 수 있으니 가장 작은 값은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얘는 그냥 산수 문제였고요. 됐나요?
네.
자, 넘어가서 29번으로 갑시다. 이거 뭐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산수. 자, 조건에 맞게 계산 열심히 하면 되고 이게 이렇게 막 이거 너무 복잡한데? 나를 현혹하고 있는 듯 하지만 쉬운 계산들이 많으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 자, 29번으로 봅시다. 자, 원이 이렇게 있었는데 먼저 지름을 그려요. 자, 지름 양끝점이 A와 B의 원이 그려져 있는 거고, 자, 그 원의 중심을 E라고 잡아 놓았습니다. 근데 얘가 이 AB 길이랑 똑같은 그대로 여기 C라는 점을 잡는데, 그럼 AB랑 AC 길이가 같으니까 얘는 무슨 변?
인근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이런 얘기고, 그럼 B와 C를 연결했을 때 이 BC 길이는 현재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2라고 되어 있죠.
2
자, 그리고 나서 이 원과 다시 만나는 점을 D, 다시 얘가 원과 만나는 점이 있긴 한데 어딘지는 모르겠다. 자, 그때 여기는 A 쪽의 각을 우리 보고 세타라고 한다 쳤을 때 물어보는 건 뭐냐면 삼각형 CDE의 넓이를 S세타라고 두겠대. 자, 그러고 나서 우리한테 60배의 극한을 한번 찾아보래요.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세타분의 S세타. 그럼 생각, S세타는 0으로 가는 인수가 몇 개 있을 거다?
1개
한 개밖에 없을 거다. 찾으러 가봅시다. 보조선들부터 그어야겠죠. 자, 지금 원 위에 점이 생겼고 여기는 AB라는 길이가 뭐니까? 지름이고, 그리고 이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 길이는 얼마? 2인 상태니까 이등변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그어야 되는 보조선은 무슨 이등분선?
수지
수직 이등분선. 거기가 여기 H에 딱 맞닿을 수밖에 없겠다. 그쵸? 그럼 요 길이는 얼마라는 얘기? 1이라는 얘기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한테 구하라는 삼각형이 뭐냐면 C와 D와 E를 연결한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생긴 삼각형인데, 우리 생각해보자. 이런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이런 길이랑 길이랑 각들 관찰하기에는 쉬운 상태가 아니다. 그치? 지금 보자. 요 세타라는 각이랑 이 삼각형 한 내각의 크기가 어딘가가 정해져야 되는데 그게 예쁘게 정해질 리가 없는 상태야.
핵심 위치는 D의 위치지 않을까? 그치? 얘도 이렇게 생긴 AC와의 교점이고 그럼 여기 지금 AB를 지름으로 포함하고 있는 상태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법한 보조선은 B와 D를 연결했을 때 무슨 직이 된다는 거? 여기가 수직이 된다는 거. 되었니? 그럼 여기 수직 만들면 여기는 E라는 점이 A와 B의 원의 중심이 아니라 무슨 점이라고 표현이 돼 있어? 중점이라고 표현이 돼 있어. 문제에서 힌트를 준 거야. 중점임을 이용하라는 얘기죠. 그치? 그럼 봐봐. E가 지금 이렇게 얘 이 두 점의 중점이면 이 삼각형에서 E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요 수선의 발의 길이랑 요 수선의 발의 길이는 B가 당연히 몇 대 몇이 될까? 1대 2가 될 수밖에 없겠네. 이해하셨음? 한마디로 얘를 중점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원 중심이 아니라 중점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네가 H일 때 네가 몇 H임을 2H임을 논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삼각형이 지금 뭐가 정해진 느낌이고 높이가 정해진 느낌이고 우리한테 여기 밑변을 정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D라는 점이 핵심이죠. 이 D에 의해서 삼각형 모양이 결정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D라는 점을 원 위에 있는 점과 연결했을 때 지름을 포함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냐의 문제입니다. 그럼 시작합시다. 그럼 이 삼각형의 밑변은 CD로 둘 거고 높이는 여기 있는 E, 여기를 H prime이라고 합시다. EH prime으로 둘 겁니다. 뭐 EH prime으로 두니 EF라고 두자. 되었어요? 그럼 요 길이는 여기를 통해서 찾을 거고 이 밑변도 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를 통해서 찾을 거니까 그거에 대한 무슨 변이 주어진 거? 빗변 2가 주어진 거. 끝났네. 갑시다. 그럼 요 밑각 크기를 세타로 표현할 수 있냐는 생각인데 있죠. 여기 세타고 전체 파이에서 세타 뺀 거를 얼마? 정 2분의 1배 하면 되니까. 그럼 요 밑각 하나의 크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된다는 거. 컷! 그럼 여기가 뭐가 되겠어? 2분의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2분의 세타고 여기 빗변 2니까 여기 밑변은 여기에서 높이 보러 간 거라서 뭐가 곱해질 거고? 사인. 그럼 CD 길이는 2 사인 세타가 되겠죠. 사인 2분의 세타가 되겠죠. 이해하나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요? 2 코사인, 그치, 2분의 세타니까 그 절반이 높이가 되면서 여기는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되네. 그럼 니랑 니랑 곱해서 몇 분의 몇 배 한 개? 2분의 1배 한 게 S세타다. 그러니까 보조선을 잘 그려야 돼. 곱해서 절반하면 그러면 코사인 2분의 세타, 사인 2분의 세타야. 그래서 중학교 때 원할 때 보조선을 어떤 것들을 그려야 되는지 연습을 많이 하시고 했으면 참 좋았을 거고, 어떻게 지금 중3이 아니잖아. 그지? 그럼 이제 담아놔야지. 지름 포함하는 도형이고 그 원위에 점이 생기면 무슨 삼각형을 통해서 만들 수 있다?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눈에 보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문제 그림에 현혹되지 마시고 뒤로 넘어갑시다. 30번.
마지막 지워도 되죠?
네.
일단 해보자. 그래도 너네 10분은 쉬고 시험을 쳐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30번에 두 정수 AB에 대해서. 자, 이 30번도 풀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익숙한 함수죠. 지수함수 곱하기
로그 함수.
다항함수.
다항함수.
<laughs> 로그함수 어디야? 자, 첫 번째 함수 fx는 무슨 값을 갖냐면 극값을 갖는데요.
극값.
자, 나조건을 보아하니까 절대값 fx가 x는 k에서 극대 또는 극소를 갖는다 그랬는데, 그럼 모든 k의 합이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3이다 라고 되어 있다. 자, 이때 f10의 값을 한번 계산을 해보시라. t에 2의 마이너스 10승이라고 주어질 때 해보자. 극값을 갖네. 그럼 여기 있는 얘가 극값을 가지니까 판별식 써야 될 거고, 극대극소 가지고 절대값에 대해서 x는 k에서 극대랑 극소를 가지는데 그 모든 k의 합이 3이다. 판별을 찾으라. 하나씩 해보자. 자, 두 개의 정수 AB고요. 그러면 먼저 얘가 극값을 가지니까 f'x의 부호 변화가 있다는 뜻이다. 그죠? 그럼 f'x는
네. 2x 플러스 2.
e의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에, 자, 미분해서 더할 거니까 플러스 2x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다.
아. 2x 플러스 2.
그쵸? 그럼 얘에 대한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될까요?
커야.
커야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에 2 마이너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b라는 자, 2차식이 남게 되고, 얘에 대한 판별식을 쓰면 2 마이너스 a 전체 제곱 마이너스 4배의 a 마이너스 b가 0보다 크다. 근데 얘를 가지고 뭔가를 정하기는 쉽지가 않은 상태다. 그쵸?
네.
문제는 여기는 이 절대값 그래프가 x는 k에서 극대극소를 가질 때 그 모든 k의 합이 얼마다라고 되어 있냐면 3이다라고 되어 있네.
3.
그럼 fx의 그래프 개형이 중요하겠다. 그치? 그럼 첫 번째 생각해 봅시다.
네.
여기는 이 지수함수가 다항함수랑 곱해졌을 때 이 다항함수가 교점이 x축에서 몇 개 생길 수도 있고 두 개가 생길 수도 있는 상태고, 아니면 두 개가 생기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 접할 수도 있을 거고, 그래도 그 값은 가질 수 있다.
두 개.
그치? 심지어 공중에 뭐 하더라도, 붕 떠 있더라도 그 값을 가질 수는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알아보나요?
네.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된다 치면 얘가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 그래프일 거고, 얘는 접했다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될 거고, 얘는 공중에 붕 떠있는 그래프가 되겠네. 이렇게. 그럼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절대값 그래프는 저기 교점이 두 개인 거에선 조금 어떻게 되겠다? 달라지겠다라는 생각이다. 그치? 그래서 이거 세 가지 케이스에 따라서 분류해서 절대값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순서대로 하나씩 한다 쳐봅시다. 자, 그러면 절대값 fx가 x는 k에서 극대극소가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절대값이면 이렇게 접히는 부분도 생기는 거잖아. 그럼 얘는 극값이 총 몇 군데에서 생겨? 네 군데에서 생겨요. 이해했니? 이렇게 네 개.
네.
그럼 여기 이 두 개의 극값을 가지는 곳을 알파랑 베타라고 두면 이 알파와 베타의 합은 이 2차 방정식의 근인 거잖아. 이해했니?
네.
그럼 얘를 0으로 만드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뭐인 상태고 베타인 상태고, 그럼 여기 있는 이 극값을 가지는 곳 감마랑 델타로 정다 치면 이 감마랑 델타의 합은 여기 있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거잖아요.
네.
알아보니? 그럼 여기는 알파 베타랑 감마 델타의 총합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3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 근계수 관계에 따라서 뭐가 될 거고, 그냥 A 아니고 마이너스 A가 되고, 감마 플러스 델타는 자, 여기서 근계수 관계에 따라서 그치, 2 마이너스 A가 되겠죠.
3. A. 2분의 I 마이너스 A. 2 마이너스 2
그럼 이 둘을 더하게 되면 합
마이너스 2A 플러스 2
마이너스 2A 플러스인데 그 값이 지금 얼마?
는 3
3이 되려면 A는 정수가 된다, 안 된다?
마이너스 A
안 된다. 탈락이죠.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수라 했어? 정수라 했기 때문에.
정수.
알아보겠니?
네.
그럼 여기서 무슨 근을 가지고? 중근 가지는 거다.
중근.
그치? 중근 가질 때는 그럼 얘들아 또 막 A, B로 표현하기 귀찮아 안 귀찮아?
자,
귀찮아. 그럼 얘를 그냥 무슨 제곱식으로 놔두고? 완전 제곱식으로 놔두면 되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 극값을 가지는 곳이랑 기존에 있던 근이랑 뭐 하는 상태니까? 겹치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그치? 몇 번만 더 해야 돼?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야 돼. 그치? 그럼 여기서는 이 식을 이렇게 잡아줘도 되지 않을까? fx의 함수, 아니 그냥 그대로 갈까?
네.
아, 그래. 그럼 여기가 그럼 알파라 한다 치면 여기는 또 다른 그냥 뭐만 잡으면 되는 거고 베타가 되면 되는 거고, 알파는 여기서 어차피 완전 제곱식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근의 합을 따질 필요가 없는 게 이쪽에서 그냥 두 근의 합이 나올 거니까.
베타
이해했니? 그럼 여기서 두 근을 그냥 여기가 그냥 알파 베타가 아니라 여기 두 근을 감마 델타로 뒀으니까 여기가 감마고 여기가 뭐가 된다? 델타가 된다.
델타
이렇게 두셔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이해했나요? 그럼 감마 플러스 델타는 여기에서 뭐 빼기 뭐 또다시 a 마이너스 얼마가 돼야 2 빼기 a가 그대로 드러나야 되는 거고, 근계수 관계에 따라서 이 값이 얼마 되는 거니까 3 되는 거니까 이번에 a 값은 무슨 1이 된다?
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럼 a에 마이너스 1 집어넣고 나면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무슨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완전 제곱식 돼야 된다고. 그럼 이때 이 fx, 여기 있는 이 함수 fx의 식은 x 마이너스 몇 분의 몇에? 2분의 1의 제곱에 e의 마이너스 x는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가능해? 그럼 이렇게 되면 b가 정수가 될 수가 있어 없어? 그치, 얘는 b가 정수가 아니니까 탈락인 거야. 얘밖에 안 된다는 얘기네. 뭐야, 근데 얘도 지금 잠깐만. 그럼 얘는 잠깐만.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이 아닌 거네. 그럼 이렇게 한다 치면 얘는 이제 a가 얼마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 된다는 건 똑같이 가져갈 수가 있다. 그쵸?
네.
그러면 저기 있는 fx의 함수식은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뭐에?
2
b의 2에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얘는 x축과 교점일 수 없어? 없어. 그러하기 위한 b를 잡아야 돼. 그럼 이 2차식에 대한 판별식 d가 뭐 빼기 뭐가 되는데?
1 마이너스 4b
1 마이너스 4b가 되는데 얘가 반드시 0보다 어때야 하면서? 작아야 된다는 거.
4
그럼 4b는 뭐보다는 크도록 하는 1보다 큰 정수를 찾으면 되는 거다.
1
그쵸? 잠깐, 얘가 1보다 큰 정수가 덥게 많잖아. 그러니 다시 여기 있는 아까 판별식을 썼던 이 범위도 써봐야 되지 않을까? 그럼 a 자리에 다시 얼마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1 집어넣게 되면 그럼 얘가 3, 3은 뭐가 되면서 9.
1 마이너스 1 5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곱하면서 플러스 4 플러스 4b가 0보다 크다고 되겠네.
플러스 4 플러스 4
그럼 b 값은 마이너스 몇 분의 몇보다 커야 돼요?
마이너스
4분의 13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4분의 13보다는 크고 다시 4분의 1보다도 크다. 잠깐만.
저 판별식 쓸 때 저 마이너스 나오잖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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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와, 아 여기 플러스 4구나. 와, 맞네. 오, 다행이다. 그쵸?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4배 하는 거 앞에 마이너스 있었네.
다시 마이너스 1 넣자. 자, 그럼 마이너스 1 넣고 마이너스 1 넣게 되면 얘가 3의 제곱이 되니까 9가 될 거고, 자, 그대로 4 곱하면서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4b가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자, 그럼 이렇게 넘어가면서 b의 범위가 4b가 작게 되겠죠. 얼마보다는?
5
5보다는. 그럼 4b의 범위가 1보다는 크되 뭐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5보다 작아야 되고, b는 정수로 가능하니까 가능한 정수 b는 얼마밖에 없다?
5 1.
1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 1 들어가고 나면 함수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에는 케이스 분류다, 그치? 그래서 그래프 개형에 대한 케이스 분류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해석은 간단히 된다라는 것까지 끝! 자, 이렇게 잘 정리를 하시고, 자, 해서 우리 35분이네? 40분까지 쉬었다. 40분에 바로. 너무 힘들겠지?